맴피스 그리즐리. 최근 성적이 좋지 않지만 팀의 전반적인 전력은 여전히 강력합니다. 특히 공격력에서 평균 백십팔 점을 기록하고 있으며 수비에서도 상대팀의 득점을 잘 막고 있습니다. 주요 선수들의 부상 여부가 경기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샌안토니오 스퍼스. 최근 십 경기에서 삼 승 칠 패로 부진한 성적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홈 경기에서의 성적은 상대적으로 나은 편입니다. 팀의 평균 득점은 백십오 점으로 공격력이 다소 떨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승무패 예측. 예측 맴피스 그리즐리가 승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멤피스는 공격력과 수비에서 모두 우위를 점하고 있으며 최근 맞대결에서도 우세한 성적을 보였습니다. 샌안토니오 스퍼스는 최근 부진한 성적을 고려할 때 멤피스에게 패할 가능성이 큽니다. 언오버 분석. 언오버 예측 총 득점이 이백삼십 점 이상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팀의 평균 득점이 각각 백십팔 점과 백십오 점으로 총 득점이 이백삼십 점을 초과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멤피스의 공격력이 강하고 샌안토니오의 수비가 약한 점을 고려할 때 고득점 경기가 예상됩니다. 결론. 이천이십오 년 이월 사 일 엔비에이 경기에서 멤피스 그리즐리가 샌안토니오 스퍼스를 상대로 승리할 가능성이 높으며 총 득점은 이백삼십 점을 초과할 것으로 보입니다. 두 팀의 최근 성적과 전력을 고려할 때 멤피스의 승리가 유력해 보입니다.